이야, 다들 쉽게 올라타시네. 김영민님 빼고. 김영민님만 못하네.
양복 걸어요.
아니, 영미 형은 여행만 하는데 말 안 타봤어요?
말 뒤쪽으로 가면은 채여요. 조심하세요. 말은 옆, 옆이라 앞이라만 가야 돼요.
백마.
<laughs>
아, 이제 백마 찍었으니까
야, 하늘궁에 지금 진짜 백마가 생겼습니다.
갈색마. 네, 보좌관님, 예, 서로
서로 실망하고 있어.
아, 실방 반가워요.
실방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썸, 리얼리티 썸씽 스페셜이에요.
예, 예,
참나.
리썸스라고 하면 되나요?
네.
저희 오늘 본좌 청년회 모여가지고 총재님 다 같이 뵙고 하늘궁에서 촬영하고 나왔습니다. 어저께 밤에도 제가 급작스럽게 촬영해드렸는데요. 여기 말이 생겼어요.
반대에서 타야 돼요.
이 백마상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로 백마가 이- 생긴 거예요. 정말 제가 잘못 봤나 했는데 꼬리를 흔들고 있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옆쪽에서 본좌 청년회 모임하고 있었는데 나와서 보니 이쪽을 보니까 꼬리를 흔들고 있는 말이 있는 거예요.
하늘궁이에요.
그래서 아, 잘못 봤겠지 했는데 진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왔어요.
한번 오세요, 여러분. 하늘궁으로 오세요.
와,
밥 먹으러.
하늘궁으로 오세요.
본좌 청년회 오늘 한 삼십여 명, 삼십, 아, 서른세 명 모였어요.
힐링으로 갑니다, 이제. 이거
맞아, 서른세 명 딱.
미인 강주현 실장님. 오늘, 오늘 아주 이쁘신, 이쁘신데, 네?
아기.
눈을 좀 가리니까 이뻐요.
아, 네, 맞아요.
네.
가리는 건 좀.
네, 눈, 눈은 가리면 더 이뻐집니까?
가려. <laughs> 본좌 청년회 멤버들의 나이는 참 갭이 큽니다.
아,
<laughs>
어, 말이 엄청 순해요.
아, 이거 안장, 안장이 다 풀렸나 보네.
반대쪽에서 안장 안 돌아가게 잡아줘야 돼요. 그거를. 식사하실 분 힐링궁으로 가세요. 이상우님은 그거 타고 힐링궁 가셔요. <laughs>
어, 말이 엄청 순합니다.
뭐예요? 다음에 다음에 그 모임 할 때 있잖아요. 등산 모임 어때요?
아, 좋죠.
그죠?
본좌 청년회 등산 모임 이런 것도 한번 하고 다음에 제가 여기 코스는 좀 알아놨습니다.
등산 모임. 그죠? 이건
하늘궁 저 곳곳에 어 저기 일영봉이나 형제봉 이런 데 좀 알아놨어요. 등산 코스를 아니까.
형제고 형제. 어, 어, 좋네. 어, 어.
사실 엊그저께 제가 밤 따로 가봤는데 밤이 다 태풍이 떨어지고 없더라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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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사람 되겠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채널에서 앞으로 실방할 겁니다. 허경영 티비 어, 새로운 채널 많이 홍보 좀 해주시고요. 주변 분들 구독하기 못하시면 좀, 어, 좀 알려주시고, 영상 보실 때 따봉 한번 눌러주시면 어, 인기 영상으로 올라갑니다.
아, 생각나셨군요.
자, 평화로운 어, 어떤 평일 수요일 날 하늘궁 전경 모습입니다. 말도 안 되게 진짜 말이 생겼어요. 와. 여러분 식사하러 갑시다. 이제 힐링궁으로 오세요. 힐링궁. 어?
아, 빨리 가야 되나?
꼴, 꼴등 설거지! 꼴등 설거지 나기! 어? 정우 씨야? 와, 여기도. 음.
됐어. 자,
아, 얘
야.
그 내릴 때 한 방에 내려요.
내려가는 것 같은데? 예.
한 방에 팍 내려요.
안녕. 아이고 이쁘다.
한, 한 방에 팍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그 다리 이렇게 잡고 이
아이고, 음.
네.
다리 걸고
아이
예, 이 다리,
내리면 돼요. 이, 이 다리로.
이쁘다. 얘 지금 불쾌하다.
이 다리 걸고, 예.
아니 그렇게 아니고 뒤로 자전거 탈 때 이렇게.
얘 불쾌해 지금.
아, 자전거 탈 때?
예, 타, 타는 식으로.
아,
하나, 둘, 한 방에 빨리 쭉. 그렇지, 옳지, 옳지.
오케이.
와.
아니면 강, 그, 아,
재밌네, 이거.
<laughs>
수아, 수아.
자, 이제 식사로 가야 돼요. 다음에 또 재미난 장면 있으면 찍어드릴게요. 백마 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